안녕하세요. 고흥이모입니다. 이렇게 저의 소소한 일상을 그래도 구독해 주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기분이 좀 묘해요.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태풍으로 인해서 바깥이 지금 바람이 엄청 심해요. 그래서 밖에는 안 나가고 여기만 푹 <laughs> 앉아 있으려고요. 그래서 잠깐 매점 좀 제가 한번 둘러보고 또 잠시 화장실도 다녀오겠습니다. <laughs> 영상 계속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고고싱!
네, 앞에 고양이가 있어요. 길고양이가 들어왔는데 어머, 무슨 일이 있는 듯 저한테 다가왔습니다.
어디가 아파요? 어디가 아파요? 어디가 아파요? 엄청 많이 보네요. 또 쳐다본다.
기분이 좋아요? 기분이 좋아요?